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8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전능의 손이 두렵고 떨리는 저희들을 꼭 붙들어 주셔서 우리 마음에 하늘의 평강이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요엘 2장 18절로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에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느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다해 돌이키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회복을 약속하시며 주님의 영을 부으셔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죠. 먼저 재앙이 물러가고 땅이 회복되다, 이 부분 살펴볼까요? 오늘 본문은 그때에 라고 시작합니다. 그때라는 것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에 주님께서는 유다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메뚜기 떼와 가뭄과 북방에서 쳐내려온 심판의 군대를 물리쳐 주시죠. 황폐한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내리셔서 곡식이 풍성하게 하시고 새 포도주가 차오르고 기름이 넘쳐나게 하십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올 때 재앙은 그치고 땅이 회복되어 모든 귀한 것들이 넘쳐나게 되죠. 그러므로 진정 회복을 바란다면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고 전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도록 하십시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리니, 이 부분 살펴볼까요? 하나님은 황폐해진 땅이 복되게 회복되도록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장래 일을 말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이상을 보게 되죠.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도래했지만 이때라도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전심으로 회개하며 주님께 돌이킬 때 심판이 집행되는 여호와의 날은 곧 회복의 날이고 주님의 영이 부어지는 구원의 날입니다. 마음 다해 돌이켜 주님의 이름을 부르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은혜는 크고도 놀랍습니다. 진노 중에라도 전심으로 돌이킬 때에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황폐한 땅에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쳐나게 하십니다. 회복케 하시는 주님께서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시기에 너무나 합당하십니다. 높으신 그 이름 두 손 들어 경배드리오니 영광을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